서울 올림픽홀의 조명이 천천히 꺼지고 무대 중앙에 한 줄기 스포트라이트가 떨어졌을 때 객석은 이미 숨을 죽인 채 박지현을 기다리고 있었다. 이천이십오 년 유월 이십이 일 서울 송파구 올림픽공원 내 올림픽홀에서 열린 박지현 콘서트 쇼맨십 앙코르. 현장은 그 어느 때보다도 뜨거웠다. 그러나 그 열기는 단순한 기대감이 아니었다. 그것은 어떤 전쟁 가까운 떨림이었다. 그리고 그 떨림은 멜팅 멜팅이라는 단 하나의 곡이 시작되며 폭발했다. 무대 위에 홀로 선 박지현. 조용히 첫 소절 My Heart Melts를 내뱉자 관객석 여기저기서 작게 들썩이던 숨결이 멎었다. 그의 목소리는 분명 여리고 투명했지만 동시에 어딘가 뜨겁고 날카로웠다. 그것은 상반된 감정의 이중주처럼 관객의 가슴을 흔들었다. 오직 목소리 하나로 누군가의 심장을 녹여내는 경험. 팬들은 그 감각을 그날 밤 잊지 못했다. 멜팅은 단순한 사랑 노래가 아니었다. 반복되는 My Heart Melts 라는 가사는 그저 달콤함을 넘어서 사랑이라는 감정의 불안정성과 떨림까지 고스란히 담아냈다. 특히 박지현 특유의 절제된 호흡과 단단한 고음은 곡의 감정선을 완전히 장악하며 듣는 이들을 무장해제시켰다. 실제로 현장에서 관람 중이던 수많은 팬들이 눈물을 훔쳤고 일부 관객은 곡이 끝난 후에도 한참을 자리에 일어서지 못했다. 하지만 그날의 진짜 반전은 무대 뒤편에서 조용히 지켜보던 한 사람으로부터 시작됐다. 바로 멜팅의 작사 작곡가로 알려진 장윤정, 아니 필명 장공장이었다. 장윤정은 이 곡을 위해 약 사 개월간 박지현과의 교감 끝에 멜로디와 가사를 완성했다. 그녀는 당초 공개적인 프로듀싱은 하지 않기로 결정했지만 이날 공연장을 찾았다는 사실은 철저히 비공개였다. 그러나 멜팅 무대가 끝난 직후 한 팬이 포착한 사진 한 장이 온라인 커뮤니티에 급속도로 확산되며 모든 것을 뒤흔들었다. 사진 속에는 조용히 눈물을 훔치고 있는 장윤정이 있었다. 무대 뒤편, 커튼 너머에서 말없이 눈시울을 붉힌 그녀의 모습은 단 한 장의 이미지로 수많은 이야기들을 상징했다. 공연이 끝난 뒤 관계자들에 따르면 장윤정은 이 곡을 박지현이 이렇게 표현해낼 줄은 몰랐다며 그가 가진 감성은 이제 더 이상 신인 수준이 아니다 라고 말했다는 후문이다. 그녀는 이어 이 무대를 보고 마음이 무너졌다. 나 자신도 울고 있었다고 전했다. 이후 에스엔에스와 팬 커뮤니티는 사실상 멜팅 특집 게시판처럼 바뀌었다. 나는 원래 잘 안 우는데 이번엔 진짜 울었다. 목소리로 이렇게까지 사람을 움직일 수 있구나. 박지현이 장윤정의 명곡을 이을 줄은 몰랐다.
수많은 댓글과 영상 리액션들이 업로드되었고 단 사십팔 시간 만에 콘서트 직캠 영상은 유튜브에서 조회수 백이십만 회를 넘겼다. 한편 이날 콘서트에서 박지현은 Seaman, Ocean 등 기존 곡 외에도 팬들을 위해 미공개 연습 영상과 무대 후 토크를 최초 공개했다. 특히 멜팅을 소개하면서 그는 짧지만 의미심장한 말을 남겼다. 이 노래는 누군가를 처음으로 온전히 사랑했을 때 느끼는 감정을 담은 곡이에요. 그냥 노래가 아니라 제 이야기예요. 이 발언 이후 많은 팬들은 멜팅이 단지 신곡이 아닌 박지현의 실제 사랑 이야기를 바탕으로 만들어졌을지도 모른다는 추측을 내놓기 시작했다. 급기야 일각에서는 박지현이 직접 작사에 일부 참여했다는 주장까지 제기되며 논란이 확산됐다. 이에 대해 티 엔 엔터테인먼트 측은 박지현은 이번 곡의 감정선 표현에 깊이 참여했으며 작사 아이디어 일부를 장윤정 작곡가와 나눴다고 밝혔다. 이는 즉 멜팅은 단순한 위탁곡이 아니라 박지현의 감정이 실린 공동 창작물에 가까운 셈이다. 더욱 놀라운 건 콘서트 이후 멜팅 음원이 정식 발매되기도 전에 음원 차트 내 사전 예약 수가 폭발적으로 증가했다는 점이다. 한 음악 플랫폼에 따르면 멜팅이 선예약 수치는 발매 전날 기준으로만 사만 이천 건을 기록하며 동시기 발매 트롯 곡 중 최고 수치를 경신했다. 그리고 발매 당일 정오 음원이 공개되자마자 멜론, 지니, 벅스 등 주요 음원 사이트 트롯 부문 일 위를 차지했고 이후 실시간 종합 차트에서도 사 위까지 진입했다. 신인 트롯 가수로서는 이례적인 성과다. 장윤정, 작곡 후 처음으로 무대에서 눈물. 그날 박지현이 건넨 한마디는 글 이수진 기자, 선배님, 이건 제 진심이에요. 올림픽홀 무대가 암전된 후 백스테이지로 돌아온 박지현은 떨리는 손으로 물을 집어들었다. 수천 명의 팬들과 눈을 마주하고 부른 멜팅. 아직 가슴이 진정되지 않은 채 조명이 꺼진 무대 뒤에 서 있는 그는 마치 공연이 끝나지 않은 사람처럼 보였다. 그때 무대 뒤편 커튼 너머로 누군가 다가왔다. 장윤정이었다. 눈가가 붉게 물든 채 말없이 박지현을 바라보던 그녀는 한참 후에야 조용히 입을 열었다. 고맙다. 정말 고마워. 그 한마디에 박지현의 눈동자도 흔들렸다. 그리고 바로 그 순간 그는 한 문장을 꺼냈다. 선배님, 이건 제 진심이에요. 이 짧은 문장은 예상치 못한 반향을 불러일으켰다. 단지 감정적인 멘트가 아니었다. 그것은 멜팅이라는 곡에 실린 진심이자 장윤정에게 보내는 일종의 고백이었다. 실제로 박지현은 이 곡의 초안 가사에 직접 의견을 내며 최후사랑의 기억이라는 키워드를 넣었다고 한다. 장윤정은 그 당시를 회상하며 이렇게 말했다. 그 친구는 처음부터 끝까지 이 노래를 사랑에 빠졌던 자신처럼 부르려 했어요. 그냥 감정이 아니라 자신의 진심을 쏟아낸 거죠.
실제로 콘서트 무대에서 멜팅을 부르는 박지현의 목소리는 유난히 흔들리고 있었고 노래 말미에 살짝 떨리는 하모닉에서조차 뭔가 벅차오르는 감정이 느껴졌다. 그 감정은 장윤정조차도 예상하지 못한 것이었다. 그는 곡을 썼지만 저런 식으로 해석될 줄은 몰랐다. 솔직히 말하면 무대 중간부터 나는 내가 만든 곡이 아니라는 착각이 들 정도였다고 털어놨다. 공연 이후 온라인상에는 박지현의 무대를 분석한 영상과 글들이 쏟아졌다. 특히 팬들 사이에서는 그날 박지현의 눈빛은 평소와 달랐다는 이야기와 함께 실제로 사랑에 빠진 사람처럼 보였다는 반응이 많았다. 더 놀라운 건 한 팬이 촬영한 직캠 영상 속 장면이었다. 무대가 끝난 직후 박지현이 무대 뒤편으로 퇴장하면서 살짝 손으로 눈가를 훔치는 모습이 포착된 것. 이 영상은 에스엔에스상에서 이십사 시간 만에 백오십만 뷰를 넘겼고 댓글창에는 사랑하는 사람을 떠올리며 부른 게 분명해요. 진짜 뭔가 있었다. 노래에 그런 감정이 실릴 수 있나요? 라는 반응들이 이어졌다. 그 여파로 멜팅의 음원은 발매 직후 지니, 멜론, 벅스 등 주요 플랫폼 트롯 차트를 점령했고 종합 차트에서도 상위권에 오르며 박지현의 이름을 다시 한번 강하게 각인시켰다. 이와 함께 한 가지 놀라운 사실이 더 드러났다. 멜팅의 데모 버전은 애초에 박지현이 아닌 다른 여성 트롯 가수를 염두에 두고 제작된 곡이었다는 것. 장윤정 측에 따르면 이천이십사 년 말 이 곡은 한 기성 여가수에게 전달될 예정이었지만 박지현이 오디션 이후 보낸 직접 편지로 모든 것이 뒤바뀌었다고 한다. 편지에는 이런 문장이 있었다. 언젠가 선배님 곡에 저만의 색을 입혀보고 싶었습니다. 감히 부탁드리지만 저도 그 안에 살아있는 사람으로서 노래할 수 있게 허락해주세요. 그 진심이 닿았던 걸까? 장윤정은 곡의 배분을 멈추고 박지현에게 단독으로 곡을 넘겼다. 이후 두 사람은 약 사 개월간 매주 만나 곡의 톤과 감정을 조율했고 그중 일부 대화는 박지현이 직접 쓴 일기장에 남아있었다. 한 방송 관계자는 이를 두고 이건 사실상 공동 창작 수준이다. 박지현은 단순히 부른 게 아니라 함께 만든 주체라고 설명했다. 그리고 그날 올림픽홀에서 그녀는 그 창작의 결정체를 노래로 증명했다. 특히 마지막 후렴의 클라이맥스에서 박지현이 시선을 하늘로 향하며 부른 My Heart Melts 는 실제로 장윤정이 가사에서 강조하라고 조언한 부분이었다. 그녀는 그때는 누구도 보지 말고 하늘을 봐야 한다고 말했는데 박지현은 이를 무대에서 완벽히 실천해낸 것이다. 관객 중에는 또 한 명의 뜻밖의 인물이 있었다. 방송국 한 피디가 당시 현장을 찾았고 이후 에스엔에스에 짧게 남긴 글이 화제를 모았다. 나는 오늘 사랑을 보았다. 노래를 넘은 무언가가 무대 위에 있었다. 이후 해당 피디는 장윤정과 박지현 양측 모두에게 드라마 오에스티 삽입 제안을 비공식적으로 전달한 것으로 알려졌다. 이러한 전개는 박지현의 커리어에 결정적인 전환점이 될 것으로 보인다. 단순히 트롯의 라이징 스타를 넘어 이제는 감정을 지휘하고 진심을 무기로 내세우는 아티스트로서의 첫 발을 내디딘 셈이다. 무대 뒤에서 나눈 짧은 한마디, 그리고 오직 진심만으로 녹여낸 한 곡, 장윤정의 눈물을 불러낸 그 무대는 단지 한순간이 아니었다. 그것은 박지현이라는 이름이 이제는 감정의 언어로 기억되기 시작했다는 상징이었다. 선배님, 이건 제 진심이에요. 그 말은 단순한 고백이 아니었다. 그것은 예술의 한 장면이자 우리가 누군가의 진심에 마음이 녹아내리는 바로 그 순간이었다.